우리가 계속해서 에스겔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오늘은 6장, 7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6장, 7장, 6장은 이스라엘에게 임한 아주 곧 임박한 심판에 대한 두 가지의 메시지가 메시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6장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경 있으신 분들은 같이 읽으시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스겔 6장 9절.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6장 1절로 6장 전체의 말씀을 통해서 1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그 땅, 그리고 그들이 살고 있는 집, 그리고 성전과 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파멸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6장 1절로 14절 말씀해 보면은 그곳에 다 우상을 세웠어요. 산 꼭대기에 우상을 세우고, 그리고 산의 푸른 나무에 우상을 세우고, 골짜기 바위 틈에 우상을 세우고, 그리고 자기의 그 집에 우상을 세우고, 그 집안의 은밀한 공간에 이 우상을 세워놓고 그들이 하나님이 보지 않도록 그런 나무 그늘 안에서, 깊은 산 속에서, 산 꼭대기에서, 집이나 은밀한 방 안에서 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들이 우상을 세워놓고 섬긴 그 모든 장소에 산과 땅과 집에 하나님의 칼과 기근과 온역이 그들 가운데에 임할 것이다. 그들이 그렇게 이제 멸망당하는 것은 그들이 우상을 그 모든 곳에서 섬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심지어 성전 안에서도 그들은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 은밀한 공간에서 태양신과 바룩신, 또 모든 그 몰렉 태양신들, 이런 신들을 세워놓고 장로들이 그 성전 안에 공간에서 하나님에게 제사 드리는 그 성전 안에서도 이 벽에 우상의 형상을 새겨놓고 그것을 가렸다가 또 우상을 섬길 때는 열어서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도 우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에서도 떠나시고 그들의 땅과 집과 산에서, 토지에서 하나님이 떠나셨어요. 떠나시고 그리고 그 모든 곳을 하나님이 파멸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우상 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교회와 성도들의 삶 속에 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오늘날도 현대 우리 교회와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 성도들 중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우상이 있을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그 성령, 진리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를 섬기고 목사를 우상시하고 뭐 한 사람의 말이 교회의 모든 결정을 좌지우지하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어떤 기득권을 잡은 어떤 장로의 말에 의해서 교회가 좌지우지되고 어떤 한 사람의 말에 의해서 교회의 정책들이 결정되어지는 이런 이 우상 숭배, 그게 우상 숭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사대라고 하면 아멘 해야 되는데 어떤 장로님이 가라사대 하면 다 손을 들고 어떤 장로님이 가라사대 하면 다 손을 내리는, 그 장로님이 교회를 나가면 따라 나가고 나가서 교회를 세우면 거기 가고 뭐 이 교회를 쥐락펴락하는 이런 이 우상과 같은 세력, 이게 현대 교회 안에 가장 큰 문제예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에 좌지우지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도 산헤드린 공회의원의 그 72명의 말에 의해서, 그 수장의 말에 의해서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는 살려주라. 한 사람의 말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오늘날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들이 성장하고 그 영혼들이 예수님의 영적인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교회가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이 교회가 세상의 기업과 같이 변질되어지는, 돈이 우상이 되어져서 교회 안에서도 돈이 물질 만능주의가 최고가 되어지는 이런 이 교회 안에 우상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뭐 우리 가정 안에서도 세상에서도 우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상을 세우는 곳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7장 말씀에도 계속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우상으로 인하여 결국 이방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심판을 받은 이후에 깨닫고 이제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7장 말씀에 보면은 7장 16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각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 7장 말씀에 이 마지막 날에 재앙이 임할 텐데 그 재앙은 참 요란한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재앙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저들이 알리라 라는 말씀을 6장 7장에서 총 7번 말씀하십니다. 6장 7절, 10절, 13절, 14절, 7장 4절, 9절, 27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여기 7장 9절 말씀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때리는 여호와인 것을 이임을 알지어다. 7장 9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라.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을 때 칼로 3분의 1을 죽이시고 전염병으로 3분의 1을 죽이시고 그리고 바람에 흩어버리는 것처럼 포로와 세계 열방의 그 흩어져 민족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10%를 하나님이 남겨놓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이 받은 이후에 그들이 세운 성전에서 하나님이 떠나서 성전이 무너져 내렸고 그들이 산과 집과 땅에 세운 우상의 터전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다 멸망받았어요. 그 심판을 받은 이후에라야 하나님이 7번 내가 여호와가 때리는 이심을 저들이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는 누구라고요?
7장 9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때리시는 이이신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는 매를 들고 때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서 온역과 칼과 전쟁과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70년 동안 하나님이 매를 때리시는 분이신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언제? 그들이 환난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이후에. 그리고 그때에서야 비로소 저들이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7장 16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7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도망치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실 때 죄를 짓고 포로로 잡혀갔든 전쟁의 포로가 됐든 전쟁으로 인해서 죽게 됐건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게 됐건 혹은 포로가 되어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처럼 오갈 데가 없는 그런 신세가 되었건 하나님의 이 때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너희들이 깨달으면 그때 산으로 도망치라는 거예요. 산으로 도망치라는 거예요. 이 산은 영적 세계를 가리킵니다. 영적 세계. 우리 주님이 계신 영적 세계가 있는데 이 산으로 도망쳐서 비둘기와 같이 슬프게 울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 올 때 이 새나 비둘기들이 여러분 우는 거 보셨어요? 비둘기들이 우구구구 우구구구 우두두두 하면서 여러분 울 때 아주 슬퍼요. 이 태풍이 불면 콜로라도도 이 강력한 바람이 불고 그러면요, 새들이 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바람이 너무 세잖아요. 나무 밑에 가서 숨어요. 그래가지고 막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그리고 비둘기는 후구구 하면서 아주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천둥이 치면 무섭게 울어요. 슬프게 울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이 징계가 있을 때 우리는 산으로 도망쳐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15절로 16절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괄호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괄호 닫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 유대 백성들이 산과 나무 아래와 집과 직장과 성전 안에 우상을 그리고 목상을 세우고 작은 그 드라빔이라든지 또 태양신, 몰록신, 바알신 이러한 문양들을 들고 형상을 숨겨놓고 벽에 그리고 형상을 만들어 놓고 산꼭대기와 골짜기와 나무 아래와 성전에서 심지어는 장로들이 벽에 벽화를 그려놓고 섬길 때 열어놓고 섬기고 숨겨놓고 가정과 은밀한 공간에 숨겨놓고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서 내가 때리는 여호와인 것을 너희들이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때림을 받을 때 비로소야 회개하게 될 것이고 90%가 죽고 10%의 인구만이 남은 자가 되어 그들이 이것을 깨달으면, 아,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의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우리의 집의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이 때를 따라 봄비를 주시고 가을 늦은 장맛비를 주시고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그 땅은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골짜기라고 모래 땅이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여호와의 눈을 두시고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도에 살면 비록 사막이라 할지라도 내가 때를 따라 너희에게 비를 내려줄 것이다. 복된 장맛비를 내려주실 것이고 늦은 가을비를 내려주어서 추수하게 할 것이고 이른 비를 내려줄 것이고 서리나 메뚜기의 피해를, 팥중이의 피해를 받지 않게 할 것이고 질병의 피해나 깜부기의 피해를 받게 하지 않을 것이다. 마르기 전에 비를 내려줄 것이고 추수하기 직전에 필요한 만큼만 비를 내려줄 것이다. 하나님의 눈이 너희 위에 함께 있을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도에 살아라. 하나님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넉넉해지고 풍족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따라 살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은 이후에 그들이 회개하고 10%만 돌아와서 아주 초라한 성전을 짓고 말았어요. 말세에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다니엘의 말한 바, 다니엘서 9장 27절, 11장 31절, 12장 11절에 다니엘이 그 세 번 말씀하셨어요. 말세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 그때가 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15절로 16절에 말씀하시면서 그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에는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은 다니엘서 9장 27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자, 다니엘이 본 그 멸망에 가증한 것, 그것이 세워졌어요. 그건 뭡니까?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다니엘이 본 것은요, 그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것은 어떤 법이에요. 법. 말세에 세상을 통일하는 강력한 정치적인 권세자가 나타나서 어떤 법령을 세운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법은 뭡니까? 제사와 예물을 금지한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물과 헌금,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우리의 찬양과 기도, 봉사와 헌신, 우리의 이 예배의 모든 모임을 금지시키는 법을 세계적으로 선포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누가 될지는 구체적으로 성경은 말하지 않았어요. 다니엘이 본 환상이 그거예요. 예언이 그거예요. 말세에 어떤 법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어떤 법이 만들어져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법이 만들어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찬송과 기도와 봉사와 헌신과 우리의 모든 경배와 찬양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희생되어지게 드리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금지하는 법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지는 말세의 그 다니엘 시대의 금신상과 같은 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희가 그러한 것이 세워질 때 산으로 도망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산은 어딥니까? 이 세상에는 없어요. 영적 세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다니엘 11장 31절 말씀에 보면은 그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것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자, 보세요. 성전에 하나님의 제사를 다 폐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못 드리게 하고, 우상과 같은 형상, 다리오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모습의 금신상을 세웠잖아요. 고대 이집트도 바로의 형상을 세워놓기 위해서 그 피라미드를 만든 거 아닙니까? 그 거대한 피라미드를 세운 이유가 그 바로 왕을 섬기라는 거예요. 태양신과 모든 나일강을 다스리는 신이 바로다. 모든 신들의 신이 바로이기 때문에 그 신을, 바로를 신으로 기념하기 위해서 피라미드를 만들고 그 바로의 형상의 신을 만들고, 그게 신의 형상이거든요. 그와 같은 신의 형상을 세우고 하나님 예배드리지 말아라. 예수 믿지 말아라. 이러한 때가 말세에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12장 12절, 다니엘 12장 11절 말씀에도 보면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멸망에 가증한 우상의 형상을 세워놓고 그게 1290일이 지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1290일이 성경 또 어디에 등장하냐면 요한계시록 11장 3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3절 말씀에 보면은 1260일이라고 3년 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1290일은 날수로 계산하면 3년 7개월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3년 6개월, 3년 반의 환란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말세에 이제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이 땅에 무서운 환란이 임하는데 그 환란이 무엇이냐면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를 죽일 거예요. 성도를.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을 예배를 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세계를 통치하는 한 사람이 법령을 정할 거예요. 그리고 예배드리는 자들은 죽여요. 교회에 모이는 자들은 죽여요. 그런 무서운 환란의 때가 1260일 동안 3년 반의 환란의 때가 임한다라고 요한계시록 11장 3절에 말씀하셨어요. 그 우상의 멸망에 가증한 것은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지금 세계 유일한 공산국가들이, 사회주의 국가들이 정한 법이 있는데 가장 경계하는 대상이 기독교예요. 한국 선교사들이에요. 복음이에요. 성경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독재자들을 보세요. 자기가 신인데 이 독재자를 만든 분이 성경은 하나님이라고 가리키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독재해야 되는데 신으로서 자기보다 높이 계신 하나님이 있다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 성경 중국, 러시아, 북한, 그리고 강력한 이슬람 국가, 반기독교, 반서방주의, 반선교자, 반선교 선교사들, 한인들 경계하는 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자기가 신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바로의 때와 똑같아요. 출애굽의 때와 똑같아요. 하나님은 Let my people go. 하나님은 지금 교회를 통해서 내 백성을 천국으로 추수하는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강력한 독재주의, 이슬람군 그 지도, 이슬람도 독재거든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이 그 나라에 못 들어가게 지금 막고 있단 말이에요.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막고 있단 말이에요. 바로 왕과 같이 예수 못 믿게 지금 방해하고 있어요. 자기네 나라의 선교사가 못 들어오게, 성경이 못 들어오게, 한국 교회와 서방의 많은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만 입국조차 안 되고 있어요. 입국조차. 공항에서 나라 땅을 밟지 못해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백성들을 천국 데려가려고 하시고, 마귀는 이러한 세상의 독재자들, 바로와 같이 자기 자신이 신이 되어서 하나님이 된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을 방해하고 있단 말이에요. 구원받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올라가 있잖아요. 북한의 김정은을 보세요. 러시아의 푸틴을 보세요. 중국의 지도자를 보세요. 이슬람의 독재자들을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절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설 때에 이미 그런 자들이 예수님 때에도 왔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말세에 그런 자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기 직전에는요, 완전한 독재자가 세상에 나타날 거예요. 세상을 하나의 독재자가 세상을 통치하면서 온 세계를 지금의 중국, 북한, 러시아, 이슬람 국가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무서운 독재로 통치하는데 단 하나의 법은 뭐냐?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절대로 교회는 모일 수 없고 예배드릴 수 없고 경배드릴 수 없고 하나님께 아무것도 드릴 수가 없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 시작이 이미 시작이 되었어요. 이미 시작이 되었고 저와 여러분은 그와 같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지금 지구상에 세워져 나가는 그런 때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때에 어디로 가야 돼요? 우리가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핵벙커를 만들어서 지하로 들어가야 됩니까? 우주 정거장을 만들어서 우주로 피해야 됩니까? 아니요. 아무 군데도 피할 곳이 없어요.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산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산에 올라가서 비둘기와 같이 슬피 울며 통곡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계신 영적 세계 속에 들어가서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악함을 회개하고 나의 연약을 회개하고 나의 되지 못한 것을 만들어지지 못한 것을 주님의 뜻을 이해해드리지 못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드리지 못하는 나의 이 약함을 비둘기와 같이 가슴을 두드리며 슬퍼 통회하고 울라는 거예요.
그 세계, 영적 세계, 주님이 계신 그 영적 산에, 산과 같은 그 영적 세계에 들어가서 우리는 우실 수 있는 주님이 계신 그 영적 세계 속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주님이 시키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영적 세계 속에 여러분, 그것이 교회가 되든 여러분 집의 골방이 되든 침대가 되든 여러분이 일하는 그 직장이 되든 설거지를 하시든 일을 하시든 그 공간으로 여러분 그 일상의 우리의 육신의 그 생활 속에서 그곳에서 여러분 주님이 계신 영적 세계 속에 들어가시기를 여러분 부탁을 드립니다. 그곳에 들어가셔서 주의 이름 주님 앞에 여러분이 처한 현실과 상황을 내려놓고 주님, 주의 일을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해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주님 계신 세계 속에 오늘 저 들어가기를 원하고 주님이 내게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그게 예수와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와 동행하는, 예수와 동행, 예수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영적 세계 속에 자꾸 들어가시려고 힘을 쓰시고 그 세계 속에서 세상은 이제 그 멸망에 가증한 그것을 세우는 일이요, 더 강해질 거예요. 예배 못 드리게 만들고 하나님 경배해드리는 일을 못하게 만드는 이 어두움에 속한, 오늘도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벌써요 예배당에 들어오는 분위기가 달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모였는데 벌써 사탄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주 간사하고요, 간교한 소리가 우리 귀에 속삭이듯이 들려요. 야, 네 같은 게 무슨 기도한다고 웃기지 마. 어? 네가 기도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을 거야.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 아주 간사하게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열등감에 빠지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는, 지난 3일 동안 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안에 흐르는 영적인 분위기가 오늘은 그거예요. 우리를 아주 이 간사한 이 개구리와 같고 이 간사하게 우리를 속삭이듯이 우리를 괴롭히는 이 악한 영들의 역사가 오늘 있어요. 우리 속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분별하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여러분 약해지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고, 우리 기도의 제목이 뭡니까? 에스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신다. 우리의 위로가 되시고 의지가 되어 주신다. 그거 아닙니까? 오셔서 여러분 하나님에게 여러분 힘을 받으시고 위로를 받으시고 소망을 받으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좌절하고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계신 세계 속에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